프리파라야. 너의 프로필이야. 챌린지 중 힘내.
프리파라 코인 쇼핑. 어느 것과 교환할지 선택해줘.
아이 컬러. 너의 마이 캐릭터의 아이 컬러를 선택해줘. 프리파라에 어서와. 오늘은 어디에서 플레이할 라이브 우정 크리스마스 라이브.
3.
환상적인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에도 열심히 수련한다. 푸들에게 크리스마스는 없다고. 에이, 크리스마스는 즐겨야 돼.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대박! 파라, 슉, 미루, 린, 유이, 제니, 주리, 너, 페파, 민키노, 피노, 준호, 깔, 안경.
프리 나와 함께 최고의 라이브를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줘.
재미소 모두 행복 아이돌 다
프리파라멜 프리파라멜 프리 프리
소원 이루겠어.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레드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코디 체인지 스타트.
마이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볼까? 드림 티켓.
오늘의 스테이지에서 딱 맞는 코디야.
이 코디로 괜찮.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잘 부탁드릴게요. 티켓은 친구와 교환해주세요. 우정 티켓이 없다면 빨.
셀레브리티 팀 결성. 라이브 하러 가자. 아이돌 타임 카운트다운. 체인지. 하하. 스타트.
선도부장 미래, 프리. Dual change로 쿨해진 것 같아, 프리.
자, 어서와! 화려한 나의 크리스마스 디너쇼에!
조명이 반짝반짝 피카소의 호화로운 스테이지에 침입한다.
자,
로베르토 자코메티.
저 고요한 밤의 princess, celebrity한 princess, 봉수 아래 princess, Perfect!
와, 캔디 다빈치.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야. 타이밍에 맞추어 버튼을 눌러줘.
라피다 다빈치. 폭신폭신 트랄랄라.
다음 우정 티켓 멤버야.
둥글둥글 아나나스. 즐거움의
마지막은 나.
역시 너였나?
헤이.
총구 다빈치.
팀 런웨이 가자.
구름 위에 올라가고
눈부신 빛. 그 이름은 프린스 그레이.
두 캐브라데 하늘까지 됐어.
Perfect. 모두들 정말 멋진 포즈야. Making 드라마 switch on.
이렇게라도 반짝이면서 깨어나.
눈부신 황금빛 디너쇼. 아하하. 샤이닝 네온 타임. 버튼을 모두 고마. 샤이니 네온 코디 완성. 가자.
소원 이루겠어.
사랑의
이 노래 불랑 최고의 인생이란 와우.
인생의 행복을 너에게 줄 거야. 용기를 내서 우리 함께 나가자.
모두 다
제로, 지금 바로 Perfect.
대장작전 차리고 바리케이트를 쳐버려!
5, 4, 3, 2, 1, 0.
크리스마스 라이브 최고입니다. 즐거운 잔치로구나. 둘 다 즐겨줘. 라이브 대성공. 우후! 너 슈가리스한 친구구나. 즐거워 메롱 찜꽁. 어서 오세요. 프리즘스톤입니다. 이게 오늘 입고된 프리파라 프리티켓으로 만들 코디를 선택해주세요.
레어.
프리파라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티켓이 나올까? 두근두근.
Pretty cat making start go!
슉. 빠방, 뚱빵, 두두둥, 빠바방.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어. 프리티켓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줘.
어서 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프리티켓을 5장 연속해서 구입하면 슈퍼 레어.
저를 만나러 다시 와줄 거죠?